야, 뉴욕에서 전학 온 제니? 완전 내 스타일인데? 시크하고 쿨하고 저 도도한 눈빛. 어떻게 하면 내가 제니한테 멋지게 보일 수 있을까?
난 뉴욕 스타일. 어른스럽고 터프한 남자가 좋아요.
지구, 아니 우주에서 최고로 예쁜 제니한테 잘 보이고 싶어. 제니한테 잘 보이려면 어른스럽고 터프한 남자가 되어야 돼. 삼촌방에 뭐 쓸만한 거 없나? 어? 이건 뭐지? 삼촌이 보는 남성 잡지. 어디 보자. 어? 이건 전자담배? 와, 이게 전부 담배라고? 어, 여기 있다. 그래, 역시 최첨단 전자담배. 이거면 제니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어. 어? 어? 허,
야, 오민준.
나를 아세요?
<laughs> 너 우리 반 오민준이잖아. 야, 요새 담배 피우는 사람들이 어떤 이미지인지는 알아?
이게 전자 담배인데.
전자담배가 무슨 최첨단 IT 기기처럼 보이십니까? 청소년 여러분, 왜 전자담배를 피우기 시작했나요? 친구의 권유? 단순 호기심? 이성에게 잘 보이기 위해?
아무래도 디자인도 멋지고 USB-C 단자로 충전하고 냄새도 잘 안 나고 일반 담배보다는 덜 위험하잖아요.
과연 그럴까요? 궐련형 전자담배의 경우 일반 담배에 들어있는 니코틴과 유사한 수준이며 타르의 경우는 오히려 일반 담배보다 높게 검출됐어요. 또한 액상형 전자담배의 경우 비타민 E 아세테이트, 디아세틸, 아세토인 등 폐 질환을 유발할 수 있는 성분이 검출됐다고요.
그렇다면 전자담배의 기술적 이미지는?
담배회사의 마케팅, 광고죠. 아무리 포장해도 담배는 담배, 절대 금연보조제가 아닙니다. 담배회사는 청소년들의 호기심을 자극할 수 있는 만화, 그림, 디자인을 넣어서 담배 광고를 하고 있다고요. 전자담배의 최신식 이미지도 역시 청소년을 공략하기 위한 점이라는 거죠.
몸에 해롭습니까?
미국에서 액상 전자담배가 원인으로 의심되는 중증 폐질환 환자 2,711명 중 60명이 사망했습니다.
사망자는 대부분 50대 이상이었다고 하던데.
하지만 전체 환자의 3분의 1 이상이 18세에서 24세 사이의 청소년들이었습니다. 특히 담배 냄새를 감춰주고 향기를 풀풀 풍기는 가향 액상형 전자담배는 청소년이 타겟! 이라는 비판으로 미국 뉴욕주, 미시간주, 워싱턴주는 판매 금지를 위한 긴급 조치를 발표했고 미국 전역에서 가향 전자담배 판매 금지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혹시 편의점에서 담배 광고 본 적 있어요?
그럼요. 화려하고 번쩍번쩍해서 눈이 부시던데요.
그럼 편의점에 있는 담배 광고가 몇 개나 있는지 세어봤어요?
세어보진 않았지만 대여섯 개 정도 되지 않을까요?
놀라지 마세요. 2019년 기준으로 편의점 내 담배 광고는 평균 34개였어요.
정말요?
거기다가 대부분의 담배 광고는 청소년 눈높이에 설치되어 있다는 사실. 놀랍죠? 매년 담배로 인해 6만 명의 흡연자가 사망하고 있으니 담배 회사는 새로운 고객을 늘리기 위해 청소년을 흡연자로 만드는 거예요.
모든 담배 회사가 청소년을 노리고 있었네요.
청소년 여러분은 미래의 꿈을 그릴 때 담배와 함께하는 진짜 모습을 상상해 보셔야 합니다.
이제 담배 피우는 곳 찾기도 힘드네.
공공장소에서 흡연을 할 수 있는 공간은 점점 없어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희 회사와의 협상에 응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뭐야, 저 사람 담배 피우고 왔나 봐. 입에서 냄새가.
나의 사랑하는 제니, 그대와 함께 키스를.
입냄새! 아직도 담배 피는 인간이.
하루 담배 한 갑 4,500원만 절약해도
1년이면 164만 2,500원.
현재 출시된 가장 비싼 스마트폰도 살 수 있는 돈이죠.
좋았어. 나는 담배 회사 마케팅에 당하지 않고 내 꿈을 담배 없이 쾌적하게 펼쳐 보이겠어. <laughs>
난 한국 스타일. 깔끔하고 상쾌한 사람이 멋지더라.
전자담배 아웃!